인생을 위한 열 가지 작은 교훈. 여러 종류의 사람과 만나고 그들에게서 인생을 배워라. 한 사람의 인생은 한 권의 책과 같다. 당신이 경험하지 못한 간접 경험을 통해 당신은 더욱 커져 있을 것이다. 건강한 몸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지 말아라. 모든 것은 나로부터 시작한다. 그러기에 나란 사람이 건강한 육체와 건강한 정신을 갖게 된다면 그것만큼 좋은 건 없다. 인간관계가 끊어지면 스스로의 탓으로 돌려라. 당신이 그렇게도 욕한 사람도 어떤 누군가와는 세상에서 둘도 없을 것 같이 사이좋게 지낸다. 자신의 편을 들어주지 않는 사람이라도 서운하게 대하지 말아라. 누군가에게 기댄다는 것은 당신이란 사람을 잃는 것과 마찬가지다. 또한 감정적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못하게 된다면 어떤 일도 능숙하게 하지 못한다. 여행을 자주 하고 역사적인 유물의 설명서를 읽어보아라. 언어 하나를 배우는 만큼 사고가 확장된다는 말이 있다. 여행을 하면서 다른 사람을 만나면서 당신은 한층 깊어지는 사람이 될 것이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의 소유자와 가까이 하라. 부정적인 기운은 전염되듯이 긍정적인 기운도 전염되게 된다. 아무리 가까운 친구라도 비밀을 털어놓을 때는 두 번 생각하라. 친구를 믿는다는 것이 친구에게 나의 생사여탈권을 주는 것이 아니다. 부담감까지 전가하지는 말아라. 읽을 수 없더라도 좋은 책은 곁에 둬라. 책 표지만 보더라도 당신의 인생에 도움이 된다. 그런 식으로 친해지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다. 더 이상 아무것도 잃어버릴 것이 없는 사람을 조심하라. 잃어버릴 것이 없는 사람은 돌아갈 곳도 없는 사람이다. 일반적인 상식에서 벗어나는 것은 분명 위험하다. 세상이 누구에게나 공평하다는 생각을 버려라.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불공평함 그 자체를 인정해야 한다. 열등감은 주어진 상황에서 나오는 것이 아닌 자신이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다.